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6월 21일 주일학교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찬양, 온 마음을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일 오후 우리 사랑하는 또 사랑스러운 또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주일학교 친구들이 이렇게 집에서 예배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오랫동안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그렇다고 저희들의 믿음이 작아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주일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날인 것을 깨달아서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집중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희들의 마음이 하나님만 더욱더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배 마치는 그 시간까지 저희들의 생각과 마음을, 저희들의 자세를 성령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말씀교회 어린이 여러분, 잘 지내고 있어요? 오늘은 특별히 교회에서 우리 성택이랑 시온이랑 진아가 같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다다음 주부터는 또 이렇게 다른 친구들과 함께 예배를 또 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날씨가 더워요. 어느덧 여름이 다가왔지만 여전히 코로나가 심각해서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한다는 게 참 가슴 아픈 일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도 참 감사해요. 만약에 이러한 인터넷이 없었으면, 과학이 발달하지 않았으면 정말 예배를 아예 못 드렸을 텐데 이렇게 화면으로 만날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특별히 우리 어린이들이 각자 집에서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앞에 여기 지금 우리 어린이들 자세를 좀 예쁘게 볼까요? 오늘 설교 제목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예배는 관람이 아니다. 예배는 관람이 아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이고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아멘. 성태가 자세를 바르게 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관람이 무슨 말인지 알아? 성택이는 안 돼요. 관람이란 뭐냐면 영화나 어떠한 운동경기, TV를 이렇게 편하게 보는 것을 관람이라고 말해. 한 예를 들어볼까요? 우리 사진 하나 볼까요? 자, 우리는 영화관에 가면, 조금 좋은 영화관에 가면 자신에게 가장 편한 자세로 저렇게 관람을 합니다. 관람.
보통 한 손에는 팝콘을 먹으며 또 콜라도 마시고 영화에서 재밌는 장면, 웃기는 장면이 나오면 옆 사람과 함께 툭툭 치면서 웃기도 하고 떠들기도 해요. 그런데 관람할 때는 태도가 안 좋아도 아무도 잔소리하지 않아요. 말 그대로 관람하기 때문에, 내가 즐기러 왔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뭐냐? 가끔 우리 친구들도 예배를 관람한다는 거예요. 예배를 관람한다고 표현해요? 예배를 드린다고 표현해요? 예배를 드린다고 표현해요, 우리는. 우리 친구들 근데 집에 있으면서 영화관처럼 떠들거나 팝콘을 먹진 않아요. 분명 예배 드릴 때, 지금도 예배 드릴 때 그러진 않겠지만 말 그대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예배에 참여하지 않고 혹시 관람만 하고 있지는 않은가? 자기를 한번 봐요. 내 마음을, 내 자세를. 마치 영화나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듯이 그냥 이렇게 동영상을 바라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핸드폰이나 TV를 보면서 목사님이 드리는 예배를 관람하고 있진 않나? 정말 그렇다면 그게 정말 바른 예배 태도일까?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 먼저 예배란 뭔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고민해 봐야 돼요. 예배는 함께 모여 찬양하고 기도하고 설교 듣는 것이라고 단순히 생각할 수 있어요. 다음 화면. 예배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배의 전부가 아니에요. 그것이. 예배는 가장 더 중요한 내용은 기도와 찬양, 설교를 통해, 예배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에요. 시온아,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이에요. 그리고 다시 말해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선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셔요. 근데 우리 하나님 앞에 뭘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게 선물이에요. 그 선물이 뭐예요? 예배예요. 그렇다면 그 예배를 드리는 내 모습, 내 마음은 어때야 될까? 우리는 예배 시간을 통해 내 믿음과 내 감사와 내 바른 자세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 10분, 20분 이 예배 시간 동안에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내 생각을 집중해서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특히 나이 어린 친구들은, 우리 유치부나 1학년, 2학년 친구들은 믿음과 정성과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게 어떤 것인지 잘 모르죠.
그냥 이렇게 생각해. 앞에서 때로는 목사님이 큰 소리도 내고 혹은 옆에서 엄마 아빠가 예배 잘 드려! 라고 툭 치니까 아, 조용히 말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예배를 잘 드리는 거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사실은 그것은 믿음과 정성을 다한 예배가 아니에요. 오늘 하나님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사람은 뭐와 뭐로? 시작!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한다. 진아야, 뭐와 뭐로? 영과 진리로. 시온이, 첫 번째 핵심 뭐야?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영이에요. 두 번째, 그 영이신 하나님께 우리의 겉모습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보시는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여기서 영과 진리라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드리는 거야. 예배는 내가 원하는 방법, 내가 생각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예배는 자세의 문제가 아닙니다. 예배는 우리의 마음의 문제예요. 성태가, 예배는 우리의 뭐에 대한 문제라고? 마음에 대한 문제예요. 쉬운 예로 이런 거예요. 여기 우리 친구들 다 학교 다니죠. 또 유치원 다닐 거예요. 근데 학교 수업 시간에 혹은 유치원의 선생님이 뭔가 가르칠 때 바른 자세로 딱 선생님을 보는 것 같아. 자세는 바르지만 머리로 딴 생각할 수 있죠. 머리 딴 생각할 수 있어요. 집중하지 않으면 선생님이 무슨 말 하는지 뭘 가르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예배도 이와 똑같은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거예요, 예배는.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 내 믿음과 내 예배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예배예요. 하나님 말씀을 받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받기도 하지만 내가 하나님께 또 드리는 거예요. 이게 예배예요. 그래서 딴 생각이 가득한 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하게는 예배 드리는 순간 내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는 게 하나님께서 예배를 원하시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은 여기 있는 우리 친구들이 바른 자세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그렇게 마음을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자세 동안 바르게 되는 거예요. 가서 너 조용히 해, 떠들지 마, 등 똑바로 펴, 이게 예배를 잘 드리는 게 아니라 내 마음과 생각을 집중하면 내 자세는 저절로 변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이게 바로 그 표현이에요.
우리 한 3주 전인가 목사님이 똑같은 설교를 했어요. 우리의 중심, 마음과 생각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우리의 겉모습이 아닙니다. 내 진심이에요. 내 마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우리의 정성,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는 우리의 열심, 집중해야 돼요. 딴 생각하고 엉뚱한 데 보는 것이 아니라 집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실한 마음의 기도, 감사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말씀교회 친구들 잊지 마세요. 예배는 관람이 아닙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과의 만남으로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놀라운 기쁨과 또 평안을 얻는 거예요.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놀라운 경험과 기쁨을. 우리 말씀교회 친구들, 왜 나 하나님을 만날 수 없을까라고 불평하거나 의심하지 말고 성경 말씀처럼 내 생각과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지금 예배드리는 이 10분, 15분, 20분 딴 데 보지 말고 예배에 집중하라는 얘기예요. 한눈 팔지 말고 옆에 있는 동생과 오빠와 장난치지 말고, 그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 마음을 드린 예배예요. 그럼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바라기는 우리 다 함께 하나님께 내 마음과 정성을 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우리의 믿음은 자라고요. 가장 중요한 거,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우리는 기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짜증, 슬픔, 미움, 지루함 다 떨쳐버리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오늘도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축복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 오늘 무엇보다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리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언젠가부터 우리는 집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자세는 흐트러지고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믿음과 마음을 새롭게 다짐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빨리 이 코로나 질병이 다 사라져서 다 함께 예배드리길 진심으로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부터 찬양을 한 곡 더 부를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 찬양 한 곡 더 부를 텐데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하나라는 찬양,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고 광고하겠습니다.
나나나나나는 나, 너너너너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나나나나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나의 가족. 나나나나나는 나, 너너너너너는 너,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나나나나 나 홀로 뿔뿔이 살지 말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릴 묶었네. 너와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안아주고 세워주고 서로 돌보며 우리는 한 가족, 하나님의 가족. 사랑으로 예수님과 함께 걷는 나의 가족.
네, 찬양을 마쳤고요. 우리 교회 소식 목사님이 몇 가지 전해주겠습니다. 첫째, 코로나가 얼른 끝나도록 우리 친구들도 같이 기도해 주세요. 사실 코로나 빨리 끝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친구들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지만 얼른 끝나야 학교도 또 예배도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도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행복한 하루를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 예배를 다시 드릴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을 생각해봐서 선생님들과 의논해서 한 번에 다 예배를 못 드리게 되더라도 뭐 교회가 이렇게 넓잖아요. 그래서 한 두 가정 혹은 1층, 2층에서 이렇게 나눠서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2분서는 못하더라도 계획 중에 있으니까 그렇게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이 기도해 주시고, 또 예배가 끝난 후에 각 반 선생님들께 안부 연락을 해주세요. 잘 지내고 있다고 이렇게 꼭 연락해 주시고, 목사님이 이제 가끔 보는 친구들이 있어요. 길에서 혹은 밖에서. 그런데 못 보는 친구들도 꽤 있거든요. 벌써 3개월이 넘게 못 보고 있는데 목사님도 궁금하고 보고 싶어요. <coughs> 빨리 만날 그날을 위해서 목사님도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주일학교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주일학교 6월 21일 예배를 마쳤습니다.